안녕하세요. 도군TV입니다. 먼저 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월요일장 바이든 대통령의 발언으로 인해 증시는 확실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사람들이 백신을 접종하고 마스크를 쓴다면 봉쇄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여행 제한 조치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발언 덕에 증시는 시원하게 반등을 하였고 개별 종목들도 보편적으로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장전에는 치킨 멤버십 게시판에서 말씀드렸듯이 위로는 1115불 돌파가 월요일장에서는 관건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1115불 저항선에 몇 번 저항을 받고 상향 돌파한 후 큰 볼륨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시원하게 올라갔네요. 기술적 분석상 테슬라는 이번 주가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첫 단추가 일단 잘 끼워졌네요. 출발이 좋습니다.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고요. 여러분, 기관들과 개인들이 투자를 해서 평균적으로 기관들은 돈을 잘 버는데 개인들은 평균적으로 돈을 많이 잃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원초적인 첫 번째 이유는 계획의 차이입니다. 기관들은 계획에 따라 투자 매매를 칼같이 합니다. 정해진 룰 안에서 차갑게 합니다. 하지만 개인들은 계획에 맞게 움직이는 분보다 감정적으로 매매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은 보편적으로 돈을 많이 잃고 기관들은 보편적으로 돈을 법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꼭 계획을 세워 계획대로 투자하시라고요. 물론 중간에 계획 수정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획을 세워놓고도 감정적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투자의 감정은 독입니다. 계획대로만 투자하셔도 손해는 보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는 이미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요. 내가 그 방법대로 실행하느냐 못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제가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머리에 완전히 입력이 되시라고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완전히 머릿속에 입력이 되었다면 그 다음은 그걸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머릿속에만 있고 행동으로 그 방법을 실행하지 않는다면 말짱 꽝이 돼버립니다. 참고하시고요. 테슬라가 기가 텍사스 생산 시작을 위해 제출한 5건 서류 모두 공식적으로 검토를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제 기가 텍사스의 가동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가 텍사스, 기가 베를린 모두 곧 가동이 될 것 같네요. 처음부터 많은 생산량이 나올 수는 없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기가 상하이처럼 점점 생산량을 늘릴 것입니다. 2021년 11월에서 2022년 3월까지 텍사스의 슈퍼차저 스테이션 13곳에 136개의 슈퍼차저가 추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슈퍼차저도 늘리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슈퍼차저 관련해서도 수익이 이제 추후에 정말 어마어마해질 것입니다. 자, 그럼 월요일장 S&P 500 확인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미국 월요일장 S&P 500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플러스 5.09% 상승하며 기분 좋게 기분 좋은 볼륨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페이스북은 1.4%, 아마존은 1.6%대 상승을 했고요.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은 2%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도 또 큰 볼륨의 상승이 나왔죠. 5.95% 거의 엔비디아는 6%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2021년 11월 29일 월요일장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1136불 플러스 5.09% 상승하며 마감했고요. 시작은 1100불 시작했으며 최고 1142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저 1100불까지 내려왔습니다. 지수 보시겠습니다. 자, 반등을 모두 성공적으로 했죠. 나스닥 1.88% 상승하며 마무리했고요. S&P 500도 1.32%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도 0.68% 상승을 하면서 3대 지수 모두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윗꼬리가 있는 양봉 캔들, 자, 삿바형 상승 삿바형 캔들이 나왔고요. 지금 거래량은 조금 더 늘어야 좋습니다. 자, 보조지표 확인해 보겠습니다. RSI 59.02 괜찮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고요. MACD는 여전히 EMA 밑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상향 돌파한 타이밍 주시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머니 플로우는 계속해서 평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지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지지선 1112불이 되겠고요. 그 밑으로 1083불이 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단기 저항선 1200불이 되겠고요. 그 위로 1220불이 되겠습니다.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자, 말씀드렸던 1115불 그 구간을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이제 한 번에 또 큰 볼륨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5%가량 상승을 해 보여주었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동그라미, 제가 주황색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 자, 단기 또 W자 형태의 흐름이 나왔죠. 자, W 패턴이 나왔다. 자, 이건 뭐다? 위쪽으로 좀 더 앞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다. 단기적으로도 위쪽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다. 자, 여기서 지금 눌림목 1차 눌림목 잘 적응이 잘 됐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눌리고 올라갔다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 한 번 더 눌렸다 올라가는 게 이후 위쪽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확률적으로는 더 좋다 말씀을 드렸죠. 기억하시나요? 자, 위쪽으로 조금 더 눌렸으면 좋았는데 아무튼 여기서 방어를 잘 해주고, 자, 방어가 지금 시장 지수가 하락할 때 시장 지수가 계속 안 좋게 영향을 주어도 테슬라는 나름 방어를 금요일장에 잘 해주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이후로 또 위쪽 반등도 잘 해주었습니다. 자, 단기 W 패턴 나왔고요. 지금 위쪽으로 이제 1250불 전고점을 향해 아마 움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전에 또 이제 1200불과 이 사이, 자, 이쪽에 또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느냐, 자, 이것을 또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현재 또 한번 이 움직이는 패턴을 보시면, 자, 아주 지금 밑쪽으로 아주 방어가 잘 되는 패턴입니다. 현재 패턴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볼륨도 아주 좋습니다. 볼륨도 좋고 지금 위쪽으로나 아래쪽으로나 이런 지금 나오는 볼륨들이 테슬라는 강합니다. 자, 이게 무엇을 뜻하냐? 인기가 있는 종목의 특징이죠. 좀 볼륨들이 강하게, 강하게, 강한, 강한, 강함 이렇게 나오는 그런 특징이 또 있습니다. 자, 흐름을 보시면 지금 현재 지금 하락 흐름에서, 자, 보이시는 이쪽 하락 흐름에서, 자, 하락 흐름을 깨고 이제 다시 상승 흐름으로 움직이겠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자, 오늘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30일, 오늘 마지막 11월 마지막 날인데 오늘 완벽하게 상승 흐름으로 마무리가 되느냐, 아니면 이 흐름이 다시 한번 눌리느냐, 또 뭐 변수는 시장 지수에 영향이 있겠죠. 시장 지수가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또 판가름이 날 듯 합니다. 자, 현재 일봉 투자 심리가 또 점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투자 심리가 점점점 올라가면 상승 여력이 좀 더 강하게 힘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 일봉의 투자 심리는 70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월봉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월봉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제가 전달 이제 11월 달 마지막 하루를 남겨놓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10월 달, 10월 달에 지금 115불 이 위쪽에서 마무리가, 자, 여기 위쪽에서 마무리가 되면은 뭐라고 했죠? 12월 달에 조금 더 상승 여력이 강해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위쪽으로 돌파가 됐습니다. 그죠? 지금 1115불 위쪽 돌파돼서 지금 1136불까지 올라가서 마감을 했죠. 월요일장. 자, 이제 봐야 될 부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한 단계는 됐고요. 자, 다음 단계 11월 달에 캔들이 양봉 캔들로 바뀌어서 마무리가 되느냐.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오늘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되느냐. 자, 오늘 위쪽으로 만약에 1145불을 뚫고 올라가면 또 양봉 캔들을 전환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은 테슬라 입장에서는 지금 12월 달에 좀 더 강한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 계속 이어나가다 이때 조금 기간 조정이 있었죠. 다 여기서부터 지금 또 계속되는 상승 추세가 끊기지 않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상승 추세 끊기지 않고 계속 진행될 것 같고요. 자, 이 오늘 조금 더 강하게 만약에 상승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조금 더 강하게 강한 볼륨에 또 12월 달 기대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현재 월봉 투자 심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월봉의 투자 심리는 똑같습니다. 월봉은 지금 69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테슬라 60분봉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60분봉 지금 이쪽 구간 제가 좀 견고해지고 있다. 자, 이 구간이 지금 견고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계속해서 견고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 지금 견고하게 지금 이쪽 구간이 유지가 되고, 자, 위쪽 이제 이쪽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면, 자, 이쪽에서도 또 만약에 시간을 좀 들여서 움직인다면 또 이쪽도 더 강하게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지금 밑에 지지를 잘 받고 위쪽으로 지금 한 단계 또 60분 봉을 보면 한 단계 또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위쪽으로 자, 이쪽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면 자, 1165불 이 라인을 또 뚫고 올라가면 지금 위쪽도 1200불 가까이 또 접근할 것 같아 보이고요. 지금 밑으로 지지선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지금 견고해지면 질수록 밑으로 지지선이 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지지선이 이쪽으로 좀 많이 움직이고 매물대도 지금 보이다시피 매물대도 계속 쌓여 있고 있죠. 자, 이렇게 계속 많이 쌓여지게 되면 점점 더 이쪽 지지선 라인이 견고해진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하고요. 자, 5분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5분봉 보시면 자, 말씀드렸던 1115불 구간이 돌파가 되면서 상승 쪽으로 위로 확실하게 지금 강하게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졌죠. 자, 위쪽으로 돌파가 되면서 강하게 위쪽으로 올라갔다. 자, 그리고 이쪽 위쪽 구간에서 또 계속 움직이며 지금 이쪽 좀 단기적 구간을 또 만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적 구간을 만들고 있고요. 자, 이후에 또 테슬라는 위쪽 방향으로, 자, 변수만 작용하지 않는다면요. 변수는 뭐라고 했죠? 예, 시장 지수의 영향이죠. 시장 지수가 크게 또 뭐 바이러스 의한 또 그런 불안감, 공포감에 의한 또 소식이 전해지면서 만약 지수 하락이 나오게 되면 테슬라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그런 게 없으면 지금 현재 호재 부분도 그렇고 지금 현재 여러 이 차트 모양도 그렇고 위쪽으로 방향을 또 다시 한번 잡고 있는 그런 형태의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또 단기적으로도 좀 더 상승하지 않을까. 자, 그래서 보셔야 되는 부분, 오늘 마무리가 잘 된다면 12월 달에 강하게 또 전고점을 한번 뚫고 상승을 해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부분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계속해서 시장 변수의 영향이 되겠습니다. 테슬라 일봉 PNF 차트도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또 반등을 하면서 지금 오른쪽에 빨간 볼륨의 또 모습이 보여지면서 수렴이 되는 부분이 지금 보여지고 있죠. 테슬라는 지금 또 수렴, 한 번에 또 수렴으로 인한 또 크게 상승과 크게 하락 두 갈래 길이 또 나오게 됩니다. 제가 예전부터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런 분석, 기술적 분석해드리면서 이 수렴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수렴이 이 끝나는 부분에 정확히 반등을 하던가 크게 한번 큰 볼륨의 상승이 나오던가 큰 볼륨의 하락이 나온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렴하는, 자, 요 부분이 지금 수렴하고 있는, 만약 이쪽 부분에서 수렴이 됐다 그럼 이 부분이 아니라 수렴된 거의 전 수렴이 완벽하게 되기 그 타이밍 전에 미리 움직입니다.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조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오늘 위쪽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여야 수렴의 지금 상승, 위쪽으로 상승하는 확률이 더 높아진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제가 봐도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 여러 가지 조건이나 자, 기술적 분석상, 수치 분석상도 지금 밑에보다는 지금 위쪽 상승 쪽으로 한 번 더 크게 방향을 잡을 듯 싶습니다. 현재 PNF 차트 볼륨으로 보셔도 현재 지금 수렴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하고요. 수렴 후에는 크게 위쪽이나 아래쪽이나 한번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테슬라 order flow 보시겠습니다. Inflow 3597, outflow 4526. 자, 전체적으로 매도세가 강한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매도세가 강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대량 매도세가 강하게 장 중후반으로 갈 때 한번 강하게 나왔거든요. 자, 월요일장도 지금 시장 지수가 반등을 잘 해주고 테슬라에도 지금 호재에 힘입어 주가가 힘차게 위쪽으로 반등을 잘 했습니다. 자, 장 후반으로 가면서 이 대량 매도세, 자, 이 부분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왠지 Elon Musk의 이 매도 물량이 또 아닌가 하는 조심스럽게 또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자, 이렇게 강하게 나왔어도 지금 테슬라 주가 흐름에는 크게 영향이 끼치지 않았죠. 오히려 이 매도세가 만약에 강하게 나오지 않았다면 조금 더 5% 말고 그 위쪽으로 한 6% 이상까지도 상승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또 조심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또 Elon이 매도를 한 것이면 진짜 Elon Musk는 투자의 귀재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제대로 또 매도 물량을 지금 쏟아져 냈다. 자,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듯 싶고요. 지금 현재 Elon Musk의 이제 매도 이 소식은 더 이상의 악재의 힘이 많이 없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에 악재가 나오면 이 악재 효과는 강합니다. 하지만 점점 점점 이 효과는 줄어들게 돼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지금 Elon Musk의 이 매도 소식은 이제 그렇게 큰 악재는 작용하지 않습니다. 자, 오히려 Elon Musk의 이 매도가 끝나면 뭘로 바뀐다고 했죠? 예, 이제 앞으로 그건 호재로 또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대량 매매 흐름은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 ARKK 보시겠습니다. 비중 1등 여전히 테슬라고요. 9.70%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 26일 테슬라 9.95% 비중을 가져갔고요. 2021년 11월 29일 9.70% 비중을 가져가면서 조금 비중 축소가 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Fear and Greed, 자, 현재 수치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수치는 42를 보여주고 있고요. 일주일 전에 64였죠. 자, 64에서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꺾어져서 밑으로 내려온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밑으로 그래프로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도 제가 위쪽에 지금 이쪽까지 올라갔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여기 맞고 한번 밑으로 내려올 수 있다. 자, 말씀을 드렸었죠. 자, 위쪽으로 이렇게 지금 저항 라인 잡혔고요. 지금 한번 또 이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또 주가 이 지수가 쭉 빠지면서 쭉 한번 볼륨에 내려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쪽 밑에 볼륨은 아직 지선 멀쩡하죠. 이만큼 또 남아 있습니다. 여유가 또 이만큼 남아 있고요.
지금 현재 이 모든 상황, 지금 흐름, 자, 보시다시피 이것도 어느 정도의 패턴이 있습니다. 자, 패턴까지 또 말씀을 드리면 제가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자, 이 현재 흐름 지금 밑에 쪽에서 지지가 돼서 만약에 또 반등이 나온다. 이 반등 나올 확률이 높죠. 자, 변수는 시장 영향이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또 지수 하락이 많이 나오면 이 위쪽 지지 라인도 깨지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확률은 저 개인적으로는 좀 적어 보이고요. 이렇게 반등할 확률이 앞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위쪽으로 다시 방향을 잡을 시 다시 인덱스 이 Fear and Greed가 또 수치가 올라가면서 시장 개별 종목들의 또 상승이 보여질 수 있습니다. 자, 변수는 여전히 계속해서 시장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시장 공포감, 불안감이 조성되면 시장 지수가 다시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변수가 될 수 있고요. 그 변수만 아니면 하반기 위쪽으로 방향을 잡고 위쪽 상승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그럴 확률이 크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증시가 완벽하게 반등했다고 단정 짓기는 아직 이릅니다. 이후에 변이 바이러스 관련해서 또 어떤 일이 아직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이죠. 주식시장에서는 섣부르게 단정 짓는 생각은 좋지 않습니다. 모든 가능성은 열고 지켜보심이 좋습니다. 앞으로 제대로의 반등이 확인만 된다면 전 최고 지수를 또 한 번 넘어설 가능성이 보이네요. 어제 멤버십 게시판에서는 미리 전해드렸던 소식인데요. Elon Musk 이메일이 또 유출이 되었습니다. 테슬라는 매 분기 말에 최대한 많은 차량을 고객에게 배송하기 위해 미친듯이 밀어붙이는 방법을 많이 해왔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접근 방식은 비용을 증가시켰고 회사는 해당 분기가 끝나기 전에 배송을 완료하기 위해서 배송료, 직원, 초과 근무 및 임시 계약자의 막대한 비용을 지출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2021년 4분기는 약간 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 CEO Elon Musk가 11월 26일 모든 직원에게 이번 분기 마지막 부분에 가능한 한 많은 자동차를 인도하는 것보다 비용에 대해 더 걱정할 것을 요청하는 이메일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Elon Musk의 이번 이메일이 암시하는 것은 이제 어느 정도 테슬라 회사가 자리를 잡았고 무리하게 비용을 써가며 인도량을 늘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4분기 인도량이 현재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준이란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경쟁업체는 현 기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쟁업체가 없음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이번 4분기 어닝이 정말 기대가 되네요. 테슬라 기가 상하이는 연간 100만 대 이상의 차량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테슬라의 총 차량 인도량은 기가 상하이의 모델 Y 및 모델 3 램프와 회사의 지속적인 프리몬트 공장 최적화 덕분에 100만 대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테슬라의 기가 상하이 하나만으로 내년에 100만 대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최근 보고서에 언급한 바와 같이 기가 상하이는 최근 시설의 최신 확장 라운드를 위해 10억 위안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확장은 공장의 생산 능력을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초기부터 기가 상하이의 구축을 연대기적으로 기록한 무인 항공기 운영자 워와는 현재 소식통의 정보를 인용해 테슬라 차이나가 현재 올해에만 55만 대의 차량 생산 능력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통해 테슬라 차이나는 기가 상하이의 생산 능력을 연간 100만에서 150만 대로 늘릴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가 상하이의 출력 개선은 구조적 배터리 팩의 잠재적 사용뿐만 아니라 전면 및 후면 메가캐스트 사용과 같은 혁신을 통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기가 상하이의 개선 사항이 2022년 4월경에 완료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2분기 시작이며 테슬라 차이나가 2022년 2분기를 모두 사용해도 기가 상하이의 새로운 최적화된 라인을 개선하면 이 시설은 2022년 하반기 전체에 걸쳐 전 세계적으로 판매될 수 있는 대규모 전기 자동차를 생산할 것이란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테슬라는 연간 차량 납품수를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기가 상하이의 생산력이 미쳐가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고요. 이렇게 되면 2022년은 기가 텍사스와 기가 베를린의 가동과 함께 확장된 기가 상하이의 대량 생산까지 해서 엄청난 테슬라의 생산이 나올 것입니다. 정말 공급 보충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LG 에너지 솔루션 미시간 지사는 2024년까지 북미 전기차 배터리 생산 시설에 13억 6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고 한국 규제당국이 10일날 밝혔습니다. 13억 6천만 달러의 자금은 미국, 캐나다 및 멕시코에서 단독 소유의 연간 생산 능력을 확장하는 데 사용됩니다. LG는 GM과 지프와 스텔란티스와 합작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특히 LG 에너지 솔루션 이 북미 지역에서 전기차용 배터리 용량을 확장하기에 이상적인 장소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올해 3월 초 LG는 미국에서 배터리 용량을 70기가와트시로 늘리기 위해 2025년까지 45억 달러를 지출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자, 미래에는 무슨 전쟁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배터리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벌써부터 배터리 확보를 위해 모든 기업들이 노력을 하고 있네요. 현재 테슬라도 배터리 확보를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배터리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배터리 확보를 지금부터 엄청 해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2021년 1분기에서 3분기 유럽 BEV 등록 차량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23만 7,057대로 독일이 가장 많이 등록을 했습니다. 2위는 12만 5,141대로 영국이 차지했고요. 3위는 10만 6,945대로 프랑스가 차지를 했습니다. 4위는 8만 558대로 노르웨이가 차지를 했네요. 앞으로 이 등록 차량의 대수는 점점 더 늘어날 것입니다.
이번에는 나라별 시장 점유율을 보겠습니다. 1위는 62.5%로 노르웨이가 가장 많은 점유율을 보여주었네요. 그 뒤로는 아이슬란드, 스웨덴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전기차 시대가 빨리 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식시장의 전기차 관련 주들이 강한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투자를 하실 때는 남들이 투자를 해서 따라하는 투자를 하시지 말고 본인이 공부하고 꼭 회사를 알아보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분명 잘 되는 전기차 회사가 있는 반면에 망하는 회사들도 많이 나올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피해 안 보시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커피 멤버십 가입해주신 잘살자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알람 설정 꼭 전체로 바꿔놓으시길 바랍니다. 핸드폰, 컴퓨터 모두 전체로 바꿔놓으세요. 그래야 커뮤니티 멤버십 게시판 알람 제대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치킨 멤버십 이상 종목 질문 게시판 찾기가 힘드신 분은 멤버십 게시판 아무 곳이나 바로가기 링크를 댓글 요청해 주시면 링크 달아 드리겠습니다. 종목 질문 답변 게시판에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셔서 저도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종목 선택을 정말 신중히 해야 합니다. 종목을 잘못 선택하면 엄청 장기적으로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은 영상 밑에 영상 제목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나옵니다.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테슬라 경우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또한 이번 주 테슬라에게는 중요한 한 주가 될 듯 하네요. 11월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또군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